사랑하는 당신을 보내드리면서 병원에 누워있는 당신을 보면서 문득 우리에게 많은 시간이 남지 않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늦기 전에 고맙다는 말도 사랑한다는 말도 당신을 힘들게 했던 많은 일들에 대한 사과의 말도 하고 싶었는데 늦었네요. 아무런 당신을 보내드릴 준비도 돼 있지 않은데 아무 말도 못하고 가셨네요. 얼마나 아프고 힘이 들었으면 이렇게 가셨나 생각하니 너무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오십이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잘 견뎌주시고 지켜주신 당신 많이 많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좋은 당신을 저에게 보내주신, 그리고 함께 잘 지내도록 지켜주신 하느님께도 감사해요. 유난히 머리숱이 많고 새까만 머리카락과 맑고 환한 밝은 웃음을 가진 당신을 선보고 만나서 시집간 것이 아직도 눈에 선한데 이렇게 같이 갈 시간은 더 이상 없네요. 오십 년 넘는 결혼 생활에 사십구 년을 낯선 미국에서 당신과 둘이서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온 우리 세월이 끝이 났네요. 당신 덕분에, 그리고 당신을 그대로 닮은 착하고 선한 아들, 딸 덕에 마음고생 해본 일 없이 열심히 일하면서 오늘까지 남편 잘 두고 자식 잘 둔 팔자 좋은 마누라로 폼나게 살았네요. 제 걱정 마시고 편히 쉬세요. 당신 마누라답게 씩씩하고 밝게 힘든 모습 보이지 않고 남에게 폐 끼치지 않고 건강에 잘 있다가 갈게요. 부디 아프지 마시고 밥 잘 잡수시고 잘 계세요. 안녕히 잘 가세요. 뒤돌아보시지 말고 사랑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당신, 사랑하는 당신을 보내면서 사랑받고 살아온 마누라가